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줌 레줌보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어, 로만레인즈 티셔츠를 제가 아, 제가 선물을 받았습니다. 친구한테 선물을 받았는데요. 서, 친구 이름은 면봉입니다. 제가 로만레인즈 티셔츠 소개를 하잖아요. 그것처럼 면봉도 어, 로만레인즈 티셔츠, 아, 면봉도 딘 앰브로스 티셔츠를 샀거든요. 그러니까 그 티셔츠 좀, 좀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딘 앰브로스 티셔츠가 이렇게 생겼구나, 아 멋있구나, 뭐, 뭐 뭐라고 써있구나, 뭐 그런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걸 좀 자세하게 좀 소개해 주세요. 사이즈는 몇인지, 뭐 가격은 얼마인지, 배송비는 얼마인지, 이거 그러면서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 뭐 이런 거 색깔 그런 것까지 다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좋은 정보. 로만 레인즈, Roman Empire이라 써있고요. 이렇게, 주, 이렇게 주먹 모양으로 돼 있잖아요. 이렇게 주먹, 주먹으로 빵 바닥을 치는 그런 슈퍼맨 펀치. 그리고 옆에 이런 전기 같은 거는 빵 쳐가지고 차르르 하면서 힘이 너무 강해가지고 그런 힘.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Spear no one, 아 spare no one, spear everyone 이렇게 써있나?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렇게 써있는 것 같아요. 다시 어, 이렇게 보이시나요? 어, spare no one, spear everyone. 자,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제가 카메라 이걸 잘 못 봐가지고. 어쨌든 이게 더블유더블유이 웨어 써있어요. 이렇게 써있는 어, 레줌보이 로만 레인즈 티셔츠 소개 영상 이었고, 또 이제 면봉에게도 부탁을 했죠. 딘 앰브로스 티셔츠 소개 좀 해달라고. 요번에 처음으로 산 티셔츠니까 좀 소개 좀 자세하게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입어보고 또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뭐 그런 것도 한번 보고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티셔츠 소개를 안 합니다. 그냥 네, 티셔츠 소개 그런 뭐 뭐지 카메라 소개 그런 거 하는데, 자기 더블유더블유이 티셔츠 소개 뭐 존시나 티셔츠 있으니까 그거라도 소개하자 하면서 그런 마음가짐이 있었으면 어 좋았을 텐데 어쨌든 좀 아쉽습니다. 어쨌든 어 최소한도 한번 더블유더블유이 티셔츠 입, 를 입어서 찍거나 아니면 어 그거를 한번 소개해보는 영상을 좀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그 동영 그 티셔츠를 보면서 아 그것도 멋지구나 뭐 그런 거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감사드리다고 전하겠습니다. 바이바이.